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매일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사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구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소녀가 달려가서 어머니 집 식구들에게 이 일을 알렸다. 리브가에게는 라반이라고 하는 오라버니가 있는데 그가 우물가에 있는 그 노인에게 급히 달려왔다. 그는 자기 동생이 코걸이와 팔찌를 하고 있는 것을 보고 또 노인이 누이에게 한 말을 누이에게서 전해 듣고 곧바로 달려나와서 우물가에 낙타와 함께 있는 노인을 만났다. 라반이 그에게 말하였다. 어서 들어가시지요. 할아버지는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어찌하여 여기 바깥에 서 계십니까? 방이 준비되어 있고 낙타를 둘 곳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노인은 그 집으로 들어갔다. 라반은 낙타의 짐을 부리고 낙타에게 겨와 여물을 주고 노인과 그의 동행자들에게 발 씻을 물을 주었다. 그런 다음에 노인에게 밥상을 차려 드렸다. 그런데 노인이 말하였다. 제가 드려야 할 말씀을 드리기 전에는 밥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라반이 대답하였다. 말씀하시지요. 노인이 말하였다. 저는 아브라함 어른의 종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셔서 주인은 큰 부자가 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주인에게 양떼와 소떼, 은과 금, 남종과 여종, 낙타와 나귀를 주셨습니다. 주인 마님 사라는 노년에 이르러서 주인 어른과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으셨는데 주인 어른께서는 모든 재산을 아드님에게 주셨습니다.
주인 어른께서 저더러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아들의 아내가 될 여인을 내가 사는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의 딸들에게서 찾지 말고 나의 아버지 집, 나의 친족에게로 가서 나의 며느리감을 찾아보겠다고 나에게 맹세하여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인 어른에게 여쭙기를 며느님 되실 규수가 저를 따라오지 않겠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였습니다. 주인 어른은 내가 섬기는 주님께서 천사를 너와 함께 보내셔서 너의 여행길에서 모든 일이 다 잘되게 해주실 것이며 내가 내 아들의 아내 될 처녀를 나의 친족, 나의 아버지 집에서 데리고 올 수 있게 도와주실 것이다. 내가 나의 친족에게 갔을 때에 그들이 딸을 주기를 거절하면 나에게 한 이 맹세에서 너는 풀려난다. 그렇다. 정말로 내가 나에게 한 이 맹세에서 내가 풀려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오늘 우물에 이르렀을 때에 저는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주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주님께서 원하시면 제가 오늘 여기에 와서 하는 일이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제가 여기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처녀가 물을 기르러 오면 그에게 항아리에 든 물을 좀 마시게 해달라고 하고 그 처녀가 저에게 마시라고 하면서 물을 더 길어다가 낙타들에게도 마시게 하겠다고 말하면 그가 바로 주님께서 내 주인의 아들의 아내로 정하신 처녀로 알겠습니다 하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마음속에 기도를 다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왔습니다. 그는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깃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에게 마실 물을 좀 주시오 하였더니 물동이를 어깨에서 곧바로 내려놓고 드십시오. 낙타들에게도 제가 물을 주겠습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을 마셨습니다. 따님께서는 낙타에게도 물을 주었습니다. 제가 따님에게 니데 따님이시오 하고 물었더니 따님께서는 아버지는 함자가 브두엘이고 할아버지는 함자가 나홀임이고 할머니는 함자가 밀가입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저는 따님의 코에는 코걸이를 걸어주고 팔에는 팔찌를 끼워 주었습니다. 일이 이쯤 된 것을 보고 저는 머리를 숙여서 주님께 경배하고 제 주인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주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주님은 저를 바른 길로 인도하셔서 주인 동생의 딸을 주인 아들의 신부감으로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어른들께서 저의 주인에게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보여주시려거든 저에게 그렇게 하겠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렇게 하지 못하시겠거든 못하겠다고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셔야 저도 어떻게 결정을 내려야 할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자, 리브가는 이 나그네가 자기 친척 아브라함의 종이라고 하는 것을 듣고서 집으로 달려가 자초지종을 말합니다. 그러자 리브가의 오빠인 라반이 종에게 와서 종을 자신의 집으로 안내합니다. 종은 자기가 왜 왔는지를 설명하면서 리브가를 이삭의 아내로 줄 수 있는지 정중하게 청합니다. 종은 리브가를 이삭의 아내로 데려가기 위해 리브가와 이 가족들을 설득을 하는데요. 그가 어떤 방식으로 설득을 하고 있습니까? 종이 택한 설득의 방식은 모든 것을 정직하게 사실대로 꾸밈없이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종은 또다시 있는 그대로 똑같이 반복해서 말합니다. 그는 과장하거나 꾸미지 않습니다. 가문이슬로 유혹하지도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사실을 왜곡하거나 과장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은 안개를 잡으려고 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렇게 해서 결단을 해본들 나중에 진실이 드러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히려 더 큰 배신감이 들지 않겠습니까? 더 큰 실망과 분노가 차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실만이 힘입니다. 참된 결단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는 진실을 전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종은 단순히 리브가를 데려가야겠다라고 마음먹은 것만이 아닙니다. 리브가가 좋은 사람의 사람이었듯이 좋은 믿음의 결단을 내려주기를 종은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친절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을 어떻게든 설득시켜서 하나님을 믿게 해봐야겠다, 이런 마음은 좀처럼 찾아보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저 옳은 것은 옳다라고 말하고 사람들이 아무리 듣기 싫다 그래도 틀린 것은 틀렸다라고 냉철하게 진리만을 선포합니다. 왜 그럴까요? 진실만이 참된 믿음을 가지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분 좋은 소리를 듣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달콤하든 쓰든 있는 그대로의 진리입니다. 우리 교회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사람의 기분을 헤아리는 말씀의 선포가 아니라 올바르게 결단할 수 있도록 오히려 충격을 주는 진실한 하나님의 선, 진리의 선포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진리의 선포가 매일매일 일어날 수 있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둘째로 보면 종은 아브라함으로부터 받은 그 명령을 따라 자기가 여기까지 오면서 경험한 하나님의 인도와 리브가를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신부로 확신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해서 리브가를 그 신부로 확신하게 되었습니까? 아브라함과 자기 사이에 맺은 언약을 붙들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까 하고 적용하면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가지고 나름대로 아, 이런 성품의 신부가 필요하겠구나라고 스스로 판단하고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했습니다. 이 종의 모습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샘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라고 하는 틀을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더하거나 빼거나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즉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의 틀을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것도 아무 이론이나 막 갖다 붙이면 안 됩니다. 아무 경험이나 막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 이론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평가하는 기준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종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가지고 나름대로 구체화시키고 적용을 했죠. 물을 달라고 할 때 물을 주고 거기에 더하여 스스로 낙타에게도 물을 따라주는 그런 아가씨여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난 다음에 해야 하는 일은 그 말씀을 가지고 스스로 생각하고 자신에게 그 말씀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나에게 이야기하는 바가 뭐지? 나에게 적용해야 하는 게 뭘까? 오늘 이 말씀이 사실이라면 나는 오늘 여기에서 무엇을 건져야 할까라고 하는 것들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추론하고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이 한 것처럼 하나님께 하나님의 인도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기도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그려놓고 그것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기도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적용하는 기도입니다. 말씀을 가지고 적용할 때 그 말씀이 자신의 것이 됩니다. 머리를 지나 가슴으로 내려오고 가슴을 지나 삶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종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전한 진실 앞에 어떤 반응을 보일지 이제 답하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종은 그 전에 자기 주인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은 것에 대해서도 담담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아브라함이 얼마나 부자냐라고 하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있는 제사장이다, 선지자다라고 하는 것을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아브라함의 집은 하나님의 축복이 머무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넘치는 곳이라는 것이죠. 종은 단순히 제발 우리 이삭 도련님에게 시집 좀 와주세요, 그런 식으로 구걸하지 않습니다.
우리 집은 하나님의 축복의 집이다. 그러니까 축복의 자리로 오지 않겠니? 라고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종은 리브가에게 그리고 이 집안을 향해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가부간에 빨리 답을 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에게도 이처럼 가부간의 결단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은 그냥 듣고 끝나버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 말씀에 대해 어떻게 할 것인지를 결단하도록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종이 리브가에게 지금까지 자라고 익숙해왔, 지내왔던 익숙한 이곳을 떠나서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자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익숙했던 옛 방식을 포기하고 말씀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자라고 요구하십니다. 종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리브가가 따라 나서지 않는다면 이 모든 맹세와 축복은 리브가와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아멘으로 응답하지 않으면 성경에 있는 그 많은 약속들과 축복들은 우리와 상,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결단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나에게 익숙한 모든 옛 방식을 포기하고 오직 말씀과 함께 새롭게 출발해야 합니다. 이 종이 리브가의 집에서, 집에 들어온 것처럼, 그리고 리브가의 결단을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예배를 통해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삶에 들어오셔서 진리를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결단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 우리는 우리의 이전의 삶과 방식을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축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드리는 매일 말씀 통독, 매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결단하고 헌신하는 축복들이 우후죽순처럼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찬양하시면서 그리고 또 우리 함께 교회를 위해, 성도들을 위해, 또 주님의 나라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아프신 분들, 특별히 방사선 치료받고 계시는 이진구 집사님, 그리고 서성자 권사님 오른쪽 발목뼈 잘 붓고 아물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 양로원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함께 찬양 드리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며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